이게 막 코니 죽인다고 애들한테 등칼질 당하면은 답이 없습니다.
네.
Sheriff's Department says Maria Flores, a native of Uvalde, was last seen near the town of Newt. The vehicle was recently discovered abandoned, with officials reporting no signs of
과연 잡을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만약에 카베 쪽 blue door 뚫리면은 그냥 문 열어두시면 됩니다.
네네네.
바로바로 gen도 봐야 되셔갖고.
그럼 전기를 빼서 카베에 설치하죠.
아, 네, 그렇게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봐달라고 하시면은 최대한 봐줄 때는 가겠습니다.
네.
아, 제발 이번 판도 행복 텍사스.
제발. 바로 여기 설치하고.
그거는
퓨즈가
아기 hands시니까 제가 blue door에다가 이거 덧 까겠습니다.
퓨즈 여기 있다. 퓨즈 여기 있어요.
좋습니다.
나머지 하나는 사이드에 깔아야 되나? 사이드 철조망. 아니다, 발전기에 깔까? 발전기에 깔까?
사이드 철조망 제가 하겠습니다. 사이드 철조망은 제가 하고.
발전기에 갈게요.
네, 발전기 하신 게 낫습니다. 발전기가 가까워서 다행이다.
밸브는 어디? 응. 밸브는 어디에 있지?
이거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퓨즈가 잘 나와서 다행이네.
밸브 여기 아니에요.
아, 그럼 조니 하우스다 이거. 조니 하우스 아닌데? 그러면 카베입니다. 카베.
카베, 아, 카베다. 아, 이거 그러면 제가 다 봐야 되는데, 그러면. 아, 구조물 부셔야지.
그래서 제가 뼈 하나 두고 왔습니다.
네.
blue door 쪽에.
일어났다.
잡고. 어딜 열려고 했어?
누구 있어요? 아.
아나 좀 후드려 빼고 있습니다. Here 아나, here 아나 here. 아나 아나.
여긴 안 열렸고.
뚫렸냐? 아니지? 뭐야?
어? 이게 무슨 소리야?
잡았습니다.
아나가
아나 컷.
Nice.
아나가 두드려 맞는 소리가. 여기 누구 있다. 마리아.
네.
코니도 있어요, 여기. 코니랑 아나 둘 다 있음.
가겠습니다. 우선은 코니 네. 한번 왔습니다.
예. 구조물 쪽에 있어요. 뭐야, 바로 뒤에 숨어 있다가, 아, 틈으로 들어간다.
아, 들어간 것입니까?
예. 지하로 내려갔네.
저 지하로 내려갔습니다. 저 바로 가겠습니다.
예.
탑에 부탁드립니다. 탑에 쪽 보이지가 않아 갖고.
발전기도 괜찮. 예.
리랜드.
오.
트래플.
오. 하지만 너무 멀다.
아씨, 아, 역시 얘네는 힘들어. Here 리랜드.
본주도 지금 딴 데 있어가지고.
아,
사이드는 괜찮고. 발전기 괜찮고.
우선은 저도 민정수 괜찮습니다.
예.
랜드가 다 못 따갖고. Trap.
트랩 걸렸다.
Here, here, here 코니.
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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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니!
코니, 코니 good. 땄습니다.
잡았나? 아, 잡았구나.
Trap, trap. 아, trap 좀 다시 깔자. 아이씨, 얘 이렇게 처형을 해갖고 씨, trap도 못 깔게. 씨.
아이고. 이게 잡히네. 일단 하베는 깨끗하고.
감히 trap을 건드려?
흐아!
너는 한 죽어서도 또 죽어라.
한 대만 맞아라! 마리아가 왠지 퓨즈를 노릴 것 같은 느낌이야. 아니, 퓨즈란다. 발전기.
지하 쪽에서 소리 나는데
발전기 괜찮고. 잠깐만, 여기 하베 쪽에 누구 있어요. 마리아다, 이거.
한번 갑니까? 아니면은
숨어 있는 것 같은데? 아니다. 쩔로 빠졌나 보다.
그럼 계속 집에 있겠습니다.
예.
본주가 그래도 폭을 여기다 깔아주네. 개념 있는 본주다.
오.
괜찮다. 그럼 내가 이거 문을 부술 수 있는 그 기회가 생기지.
여기 리랜드.
네.
어깨빵. 리랜드랑, 아, 리랜드였구나. 마리아가 아니고. 제 조니하우스 쪽으로 빠진다.
아, 조니하우스인 것일까? 아, 그럼 안 가야겠다. 그럼 한번 뺍니다.
조니하우스 사다리인데 마리아가 다시 올라와서 마리아 두 대 맞았고 망치 한 대만 더 맞자. 일로와.
마리아 조니하우스, 마리아 조니하우스. 아, 그거네.
우물로.
얘 강화폭 핸즈, 아, 강화폭 본즈입니다.
아,
저걸 lockpick통 건들면서 폭탄 개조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런 게 있어요?
네.
신기하네. 아나는 우물로 아니, 마리아는 우물로 쫓겨났고 리랜드는 조니하우스 쪽으로, 아, 이 칼배 찔렀네, 개새끼 저거.
네. 할아버지. 조니하우스 쪽.
칼 뽑고 있어요, 이제.
네.
발전기도 한번 봐야 되겠다.
Grapple. 히알 히알 히알. 본즈가
괜찮나?
죽어라. 중신 거 어디 할아버지 건드려.
Nice. Nice, nice.
리게이. 하하. 찢었다.
이제 마리아만.
아, 이거 폭탄 터지면은 트랩도 같이 부서지는데 왜 같이?
아, 트랩이 부서져요? 폭탄 터지면?
네. 눈치가 없습니다. 저렇게 하는 거는.
그걸 모르고 있었네, 저는.
아, 제가 다 말씀드렸어야 했는데.
<laughs> 아,
경험에서 나오는 겁니다, 다.
Victim, 건드렸다. 발전기 건드렸어요, 쟤. 저기 떴다.
네.
본주가 갔다, 본주가 갔다. 하지만 일로 온다.
돈, 돈.
다시 도망간다.
저도 맞긴 했는데.
그리고 틈새로 빠져나온다. 하지만 다시 지하로 갔다.
지하로 간 것 같습니다.
여기 있다.
어, 있다.
잡았어요.
어.
Nice.
어, 뭐야? 날아가셨습니다.
Chokeslam. 뭐야? 왜 일로 갔어?
이동하십니다.
이런 버그도 있나?
미쳤다.
이런 미친 버그가 있나?
마리아, 이거 마리아 버그? 그 시체 버그?
그런 것 같아요.
는 아닙니다. 다행히도.
<laughs> 다 잡았다. 아, 오늘은 진짜 행복 텍사스.
왜 애들이 왜 이렇게 당연하듯이 다 걸려줘 갖고
그니까요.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레벨업 하려면 아직도 4,000점 이상. 아, 얼마나 많이 해야 되는 거야. 아,
그 hands가 이제 후딜이 풀리기 전까지 안 치는 것도 이제 홀릭님이랑 같이 했을 때 너무 쳐버려 갖고 놓친 경우가 좀.
예.